2023년 12월 27일 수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93장 함께 찬송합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5편 1절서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5편 1절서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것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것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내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내가 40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시편 95편의 말씀은 1절서부터 6절까지 즐거이 기쁨으로 그리고 굽혀 경배하자라고 하면서 기쁨과 감격 가운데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예배하는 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기쁨과 감사의 자리로 초대하는데 그 자리는 친구들이 즐겁게 파티를 벌여놓은 그러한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리가 기쁘고 즐겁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함께 더불어 기뻐하고 즐거워하자라고 말하게 됩니다. 우리의 예배가 그런 예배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기쁨과 감격과 그리고 노래할 이유가 있고 찬양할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성탄절을 보내면서 크리스마스 캐롤을 부르게 되었던 것은 예수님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이 너무나 좋기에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찬양하게 되었고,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나라가 열려지는 것을 우리가 보고 경험하였기에, 그리고 그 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기쁨과 감사와 찬송으로 노래합니다. 오늘 똑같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 기쁨과 감사와 즐거움으로 예배하게 되는데, 오늘 말씀의 핵심은 사실은 7절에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어 주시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기르시는 백성이며 돌보시는 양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관계로 정의할 수 있고 이것을 언약으로도 바꿔서 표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은 같은 이어지는 맥락 가운데서 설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의 관계로 연결시켜 주시어서 돌보시는 양이 되게 하여 주셨고, 기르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삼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 식구는 누가 챙겨야 됩니까? 제 사람이 챙겨야 됩니다. 하나님이 너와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고 하나님의 양무리 안에 두게 되었으니 내 식구는 내가 지키겠다라고 하는 그 당당한 선포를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보호함받고 하나님 안에서 안전을 누려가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쁨과 만족을 이와 같이 찬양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관계는 언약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17장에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브라함을 향하여서 할례를 행하기 전에 너는 내 앞에 완전하라 말씀합니다. 온전하라 말씀합니다.
철저하게 믿고 따르고 순종해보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언약의 백성으로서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믿음의 조상의 축복, 그래서 그의 이름을 바꿔주시고 운명을 바꿔주시고 미래를 보장해 주시게 되는 언약의 말씀들을 계속해서 선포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관계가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맺어졌다라고 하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나와 약속을 맺어주시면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고 성취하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소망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 95편에 보게 되면은 여러분 보통 성경에 갖고 있는 누구의 시라고 하는 이렇게 표제어라고 말하게 되는데 가로쳐 있는 표제어가 없습니다. 마소라 본문에는 다윗의 찬양시라고 이렇게 이름을 가지고 있고 표제를 갖고 있어서 70인역 히브리 성경을 희랍어로 번역하게 되었던 이 70인역 성경에 보게 되면은 다윗의 찬양시라고 하는 그 표제어 타이틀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찬양이 언제 불려졌느냐라고 하게 되었을 때 주로 초막절 절기를 맞이하여서 성전에 올라가면서 정착하고 수확한 후에 불려지게 되는 그 노래로서 이 초막절에 불려지게 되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아무리 봐도 이 맥락이나 고백과 이 즐거움이 다윗의 마음과 다윗의 그 심정이 함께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도 다윗처럼 인생의 크고 작은 풍파 가운데서 쓴물을 경험하는 삶의 연단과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언약의 백성이 되어서 미래가 보장받는 소망으로 살기를 원하고, 그리고 그 소망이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것을 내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되면서 과거를 돌아보면서 기쁨과 즐거움과 찬양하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데 이때 불려지게 되는 노래입니다. 근데 여러분, 또 하나 특징은 8절서부터 11절 끝절까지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석에 보게 되면은 예언자적인 선포라고 말하게 됩니다. 예언자적인 선포가 뭐겠습니까? 예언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입 바른 소리를 하게 되면서 그 입 바른 소리를 하면서 정신을 바짝 차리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도 하지만은 또 한 가지 하는 이야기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게 되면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한 다짐과 결단도 함께 담겨져 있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어쩌면 한 해가 저물어가는 이때에 가장 적절한 말씀이 아닐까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올 한 해 우리 앞에는 많은 어려움과 걱정들이 있었습니다. 여전히 육체적으로 고통 중에 있는 분들이 계시고, 어떤 분들은 경제적으로 엔데믹의 삶 가운데서 팬데믹이 지나가게 되면 좀 나아질 줄 알게 되었는데 또 다른 파고를 만나서 인생의 쓴물을 만나는 그러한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 것을 우리 주변에서 보게 되고 교우들 안에도 이렇게 지켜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여기까지 견뎌오게 되었고 감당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원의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찬양하고, 그리고 이 한 해가 저물어가면서 나를 돌아보고 반성하면서 새해에는, 새날에는 새로운 그러한 시간과 세계에는 새로운 다짐과 출발과 각오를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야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결단을 하게 되는데, 그런 맥락 가운데서 95편의 말씀이 아주 적절한 시적절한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미래는 과거에 대한 반성으로부터 출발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미래는 이 새날의 지표가 얻어지게 되는 것은 언제나 과거를 돌아볼 줄 아는 사람들 가운데 얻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끄럽고 연약한 과거를 회개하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돌봄과 세우심 안에서 앞날의 소망을 가지고 미래를 향하여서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이 다짐과 결단이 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8절에 보게 되면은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에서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7장에 나오게 되는 르비딤에서 있었던 일들 기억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가게 되었다가 마라의 쓴물을 경험하게 되면서 그때 하나님과 다투게 되었고 모세를 향하여서 원망하게 됩니다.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걸어가는 삶의 여정 속에 인생의 쓴 것들, 인생의 쓴물을 경험할 때마다 우리가 고백해야 될 것은 언약의 하나님, 그리고 오늘 시편 기자가 7절에 고백하게 되었듯이 나는 변함없는 하나님의 기르시는 백성이요, 나는 변함없이 하나님의 손에 돌봄으로 받는 기르시는 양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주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라가게 되는 그러한 믿음으로 살면서 인생의 쓴 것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능력을 함께 경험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기 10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40년 동안 그새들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랬습니다. 광야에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많은 기적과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하심의 생생한 증거들과 체험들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과 불평의 현실 때문에 근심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원문에는 근심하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쿠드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인데 역겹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을 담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의 대상이 되고 사랑받는 존재가 되고 축복의 자녀가 되어야 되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역겨운 존재가 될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른 것 없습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하나님께 요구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시는 것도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는 믿음의 마음이 우리의 삶을 살리고 미래를 살리는 생명의 역사인 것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은 노래할 이유를 하나님 안에서 찾기를 원합니다. 오늘 크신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할 수 있는 것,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순종의 마음, 한결같은 신뢰인 것을 기억하며 변함없이 인생의 쓴물 앞에서도 그래도 내게는 하나님, 이런 일에도 여전히 나는 하나님이라고 하며 하나님의 돌봄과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키시고 돌봐주시는 생명의 역사로 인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루의 시작뿐만 아니라 한 해가 저물어가게 되고 새날을 기억하면서 작정하며 마음속에 기도들을 드리게 됩니다. 한 해의 끝도 이어가게 되고 새날의 시작도 이어가게 되는 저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위대하신 뜻과 계획을 보고 발견하며 영광 중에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변함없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감사와 찬송이 있는 복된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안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